원래 어제 날 데려가지 왜 니를 왜 데려가라.
자식을 앞세워 보낸 지금만큼은 애통하지 않았단다. 성품도 얼굴도 똑같은 어린 자식을 어미에게 맡기고 먼저 갔으니 억장이 무너진다. 재한이도 결국 눈물을 쏟고 마는데 슬픔을 참는 법을 너무도 빨리 배운 아이는 소리내 울지도 못한다.
아빠는 암만 바래도 안 온다. 바랬지도 말고 아빠 맨줄 아프지 말고.
멀리 떨어진 곳에 앉아서 목 놓아 우는 재한이.
재한이는 할머니가 마음 아플까봐 할머니 몰래 아빠 산소에 자주 왔었는데
참고 참았던 슬픔이 폭풍처럼 밀려온다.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 힘든 슬픔 속에서도 할머니가 더 힘들까봐 티를 내지도 못했는데 오늘만큼은 아빠가 너무 보고 싶어서 목 놓아 울어봅니다.
불러도 대답 없는 아빠. 열세 살 아이가 감당하기엔 너무도 큰 슬픔이다.
할머니, 그냥 이제 오래오래 같이 살아요.
에휴, 그러게 말이야. 할머니가 오래 살아야지. 우리 지안이 거대주지.